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관련해서 추미애 장관께 여쭤보겠습니다. 어, 지난 작년 시월 십삼일에 어, 십육 개월 된 이제 아가 정인이가 어, 사망을 했습니다. 어, 이것으로 인해서 아동학대에 대한 사회 심각성 또한 관심이 이렇게 높아졌고 어제 이 관련 이제 법안에 대한 어, 심사를 마치고 어, 일부 개정안을 지금 오늘 상정을 했습니다. 지금 이 아동 학, 이 아동학대 발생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냐면 법제도 개선도 필요하지만 오히려 문제는 시스템 붕괴였다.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뭐 일차적으로는 어, 세 차례나 학대 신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사실을 밝혀내지 못한 그 직무를 게을, 제대로 못한 경찰에게 물론 일차적 책임이 있습니다만 검찰 또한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이제 정인이를 그 때려서 숨, 어, 때린 그 어머니는 아동학대 치사죄로 지금 그 기소가 돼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것은 살인이다. 아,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을 검찰에서 밝혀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검찰에서도 수사 의지를 가지고 이 정인이의 사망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밝혔으면 오히려 살인으로 기소를 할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의원님 그 우려대로 어, 이것은 뭐 그 시스템 문제가 이 형사사법적인 시스템 문제도 있는 것이고요. 어, 또 이 현장에서 경찰이 어, 피해 아동과 가해 부모 사이에 적절한 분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응급 권한, 조치 권한, 어, 또 그렇게 유, 어, 분리해서 아동을 보호할 수 있는 아동보호 전담기관의 확충, 이런 다층적인 문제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느 문제가 더 심각한가 하는 것보다는 이 제대로 분리 조치를 할 수 있고 아동을 보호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먼저 구축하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형사사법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저도 아직 보고를 받지 못해서 어, 실제 그 언론에 나는 것처럼 이 경찰이 그 이 아동학대 치사죄로 어, 그 지금 의견을 보냈고 또 검찰이 그렇게 더 이상의 수사를 하지 않고 기소를 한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어, 이후에 에, 조금 그 감독 권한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검찰이 기계적인 판단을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시스템 점검을 해야 됩니다.
네. 네.
예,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져야 되거든요. 지금 이게 이제 기소가 돼, 기소가 된 이후에요. 어, 현재 이제 기소가 돼 있는 상태고요. 사회에서 이제 문제를 삼으니까 뭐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제 재감정을 뭐 요청을 했고 재감정 결과에 따라서 뭐 사망 원인을 다시 한번 발표하겠다. 이렇게 지금 사후 방문 같은 그런 이제 지금 일을 지금 검찰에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검찰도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문제의식을 가져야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오셨으니까 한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. 동부구치소에서 어제도 한 명 그 확진자 사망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
네.
그 확진자가 지금 세 명, 그, 저 사망만 지금 세 명 아닙니까? 근데 지금 그 법무부에 대한 질타의 소리는 뭔지는 잘 아시죠? 예? 십이월 이십칠일에 첫 확진자 발생 이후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정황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마스크 지급 그 이전에 안 됐고요. 그리고 그 확진자가 발생하자마자 즉각적인 뭐 정-, 격리 조치나 아니면은, 어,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 달간 골든타임을 놓쳤다. 근데 이러한 질책의 소리가 많습니다. 지금 이것이 그, 이 살려주세요. 저는 그 우리가 아동의 인권, 오늘 그 논의하는 아동 학대, 아동의 인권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지만 이런 수용자의 인권 또한 챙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법무부가 어떠한 조치를 그동안 취해 왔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.
네, 우선 그 십일월 이십칠일 직원 한 명이 최초로 확진이 됐습니다. 아마 가족으로부터 감염이 된 직원인데요. 이 당시에는, 어, 제가 그 십일월 삼십일 날, 어, 그, 그러니까 고, 그때 직원 한 명이 나타났을 때는 밀접 접촉자에 대해서는, 어, 이 피씨알 검사를 지시를 해서 검사가 됐습니다. 아, 그런데 그때는 그 직원이나 수용자에 대해서 직접 접촉한 직원이나 수용자에 대해서는 전원 음, 음성이 나왔고요. 어, 이 조치는 방역 당국의 그, 어, 이 지침에 따른 지표에 따른 것이어서 그, 어, 무슨 적절한 조치가 아니다 할 수가 없고 당시 할 수 있는 적절한 조치를 이행을 한 거고요. 또 그 당, 그 당시 십일월 삼십일 바로 어, 수용자가 입수할 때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지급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적절한 조치와 마스크 지급을 하고 또한 이 교정시설이 한번 감염되면 매우 위험하니까 전국 교정시설에 제가 직접 방역 강화 지시를 한 바 있습니다. 그러한 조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그다음에 즉각적인 격리 조치를 왜 하지 않았느냐, 골든타임을 놓쳤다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선 이 동부구치소의 특수한 그, 어, 사정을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동부구치소라는 것은, 어, 이 고층형, 어, 그러니까 십이 층으로 이루어진 국내에서 수용시설로는 그 최고의 높은 빌딩입니다. 그래서 이동하게 되면, 어, 전부 그 엘리베이터로 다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. 그 다른 무슨 저층 수용시설은 계단으로도 이용하고 하는데 여기는 엘리베이터 아니면 이동 수단이 없는, 어, 그런 상황이고요. 그다음에 이 실내 공간에서 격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운동장이나 또는 무슨 그 접견실을 왔다 갔다 하거나 뭐 또 진료를 또 보러 가거나 모든 그 활동이 동선이 이 실내에서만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무슨 운동장이라고 해서 밖에 나갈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실내 운동장, 운동 공간에서만 활동을 하기 때문에 다수의 인원이 제한된 실내 공간에서 스물네 시간 생활하는 열악한 환경에서 이 확진자가 이제 발생하는 경우에 이 방별로 분리하는 것 외에는 공간 분리가 절대적으로 제대로 되지 않는 그런 특수한 상황이다라는 것이고요. 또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수용 인원이 아주 과다합니다. 그래서 그것이 이 삼밀, 그러니까 밀집, 밀접, 밀폐에 가장 그 취약한, 어, 시설이다, 이렇게 원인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일 분 더 하시죠.
이제 아까 강화 지시하셨다고 했는데 강화 지시를 언제 하셨습니까? 지금 예.
십일월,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십일월 삼십일 전국 교정시설에 방역 강화 지시를 내린 바 있습니다.
예, 한 번 전, 한 번 내리신 게 전부예요?
아니, 계속, 계속 내렸죠.
네. 그리고 그러면은 이거와 관련해서 매일매일, 아니 잠시만요.
네. 그러니까 현장, 현장에
제가 질의 중입니다. 이와 관련해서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다는 건 보고는 매일 받으셨어요? 수시로 받으셨어요?
보고는 일일 보고하고 수시 보고를 늘 받습니다. 네.
그러면 지금 이제 처음에는 뭐 적절한 조치를 취했다고 하시는데요. 이게 지금 확진자가 갑자기 십이월에 확 늘지 않았습니까? 그때는 적절한 조치가 지금 안 돼 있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. 수용 과다, 특수한 사정 이런 것이 오히려 예방을 오히려 좀 더 면밀히 했어야 되는 것이고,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용 답변할 기회를 좀 주시면.
다음은
네. 수용 과다에 대해서는 수용 과다에 대해서는 그 전국 교정시설이 다 겪고 있는 문제여서 일단 수용을 수동적으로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법원이나 검찰의 어떤 사법작용으로 어, 그 수용자들이 늘게 돼 있는 거고요. 이런 감염병 사태를 미리 대, 대응하기 위해서 법무부는 어, 벌금형의 노역장 유치를 그 이, 이 감염병 기간 동안에는 어, 좀 줄이도록 어, 지속적으로 업무 지시를 내린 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갑자기 그 확산된 그 일정한 시점을 보면 사회에서 대증폭기, 그러니까 십일월 십오일 정도 되는데요. 그 이후 한 열흘 이후부터 동부구치소도 아마도 무증상 신입 수용자가 대거 들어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왜냐하면 어, 십일월 십오일에서 십이월 십팔일 신입 수용자 백이십육 명 가운데 육십육 명이 확진이 돼서 확진율이 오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, 이분들이 십사 일간의 그 자, 격리 기간을 거쳐서 이 혼거를 하게 되는데, 그러면 그게 이제 십이월 십일 정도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십이월 십삼일부터 이제 수용자 가운데도 확진자가 는 것으로 보아서는 그 무증상 신입 수용자가 일정한 격리 기간 지나서도 혼거되면서 확 늘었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그 이 삼 차 대유행기와 밀접한 관련성이 있다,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. 어, 이런 결, 이런 것들은 아직은 추정인 것이고 아마도 어, 한 일주일 뒤에 그 정밀한 역학조사반의 의견이 나오면 그때 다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장관님, 장관님이 적절한 조치를 했는지 직무에 충실하셨는지는 오늘의 해명의 자리가 아니고요. 국민들이 판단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